안녕하세요, 젤린입니다. 오랜만에 평소와 다른 차분한 느낌의 메이크업이죠. 고급스러운 느낌의 속눈썹을 더해 우아하고 차분한 느낌으로 메이크업 해봤답니다. 코링코의 신제품 톡톡하라 에어 속눈썹은 0.07mm의 초미세모로 붙인 듯 안 붙인 듯 가볍고 편안하게 착용 가능한 속눈썹이랍니다. 길이는 9, 10, 11mm 총 3가지 길이로 나누어져 있어요. 에어 속눈썹 붙이는 방법은 섀도우, 아이라인까지 모두 마친 상태에서 뷰러로 속눈썹을 자연스럽게 컬링해줍니다. 속눈썹 밑부분을 집게로 가볍게 떼어낸 뒤 속눈썹 대부분에 풀을 소량만 콕 찍어서 본인 속눈썹 아래에 붙여주시면 된답니다. 이때 속눈썹끼리 살짝 겹치는 느낌으로 붙여주시면 예쁘게 완성된답니다. 이렇게 한쪽만 붙여봤는데 양쪽 비교해보면 자연스럽게 풍성해 보이죠? 초미세모로 되어 있어서 정말 가볍고 편안하더라고요. 반대쪽도 붙여서 우아하고 청순한 느낌으로 아이 메이크업 완성해봤답니다. 저는 앞쪽부터 9mm 하나, 10mm 2개, 11mm 4개 이렇게 뒤쪽으로 갈수록 점점 길어지도록 붙여줬어요. 특히 에어 속눈썹은 화사하게 연출되는 D컬로 옆에서 봤을 때 속눈썹이 바짝 올라가서 컬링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초미세모의 볼륨감까지 더해져 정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준답니다. 전체적으로 청순, 차분한 무드로 연출하고 싶으시다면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양한 각도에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